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그 쉰네 번째, 꿈으로 세운 약국. 삼십여 년 전쯤의 일입니다. 주급 사십 달러의 고정급의 판매 수당을 받는 젊은 약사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이십오 년만 일하고 퇴직할 겁니다. 그러면 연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 하고 머피 박사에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박사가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당신은 왜 당신의 약국을 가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나오세요. 그리고 소망의 수준을 올리세요. 당신 자신에 대한 꿈을 가지세요. 당신의 아들은 의사가 되고 싶어 할지도 모르고 딸은 음악가가 되고 싶어 할지도 몰라요. 자식을 뒷바지하려면 당신이 지금 수입으로는 제대로 공부시킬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자 약사가 저는 약국을 차릴 만한 돈이 없는 거요 하고 힘없이 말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머피 박사는 잠재의식에 대해 설명하고 소망을 잠재의식에 보내, 보낼 수만 있다면 잠재의식은 그 소망을 어떻게든지 실현시켜 준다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후 약사는 자신의 약국을 상상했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약병을 진열하거나 조제하거나 점원 몇 명이 손님과 상담하는 광경도 상상했습니다. 은행에 많은 돈을 예금하는 모습도 상상했습니다. 마음속에 그는 자신의 약국에서 일하고 있었고 숙련된 배우처럼 주인공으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그런 것처럼 행동하면 실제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잠재의식의 법칙이니까요. 그러던 중 약사는 근무처에서 해고되어 새 체인점에 취직해 지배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총지배인으로 발탁되었을 즈음에는 자신의 약국을 차릴 돈이 은행에 예금되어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자신의 약국에 꿈의 약국이라고 이름 짓고 누구나 인정할 만큼 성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소망의 수준을 지금보다 과감히 높이세요. 당신의 인생은 그 수준대로 이뤄질 것입니다. 당신의 수준을 지금보다 과감히 높이세요. 당신의 인생은 그 수준대로 이뤄질 것입니다.